안녕하십니까, 이회장입니다. <laughs> 오늘 그 이회장 장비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느 정도 올라가는가, 거기에 대해서 잠깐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회장 장비가 보시다시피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. 솔직하게 이 장비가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, 저는 그래요. 이게 그 우리 서버에서 최초의 구영웅 활이라서 해저드고 또 1tier 아니겠습니까? 관통 효과에 무댐 18에 명중 17에 MT에 추가 데미지에 이게 제일 조금 아쉽긴 한데 이건 좀 이따 보고, 뭐 요 정도면은 뭐 솔직하게 어디 가도 꿀리지 않는 스펙 맞죠? 그 다음에 악몽의 갑옷. 원래는 제가 이게 방어구가 낱개로 막 여러가지 세트 보스 드랍템으로 세팅하고 있었는데 방어력이 큰 것 같아. 이게 세트 효과 이게 너무 큰 것 같아. 그래서 악몽 세트로 맞췄습니다. 그리고 이 각반 이거는 우리 혈에서 이제 처음으로 영비 먹었을 때 혈원들이 밀어줘서 영비 가지고 이제 맞춘 거예요. 크리스탈 각반. 이것도 이제 시간 지나면 7 가야죠. 일단 쓰고 있고, 여기 이제 망토가 문제입니다. 맨 처음에 영비를 내가 띄어가지고 침묵의 망토를 만들었다가 이게 공수다 보니까 상태 이상 적중이 좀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개미 여왕개미 잡다가 또 여왕개미 그 망토 있죠. 그게 나와가지고 그걸 사서 5를 띄우고 있다가 한번 삐리 한번 받은 날이 있어가 7을 질렀는데 날렸어요. 그래서 은망을 5짜리를 이빠이 사가지고 한 12개 정도 질러갖고 7 겨우 하나 띄었습니다. 용사의 티셔츠, 여기 또 사인이 많습니다. 예. 민첩의 티셔츠 꼈다가 용사의 티셔츠 꼈다가 5에서 축을 존나 발랐는데 희한하게 7이 안 뜨는 거야. 6은 또 클렉이 있지. 또 클렉 넣고 용사 6 클렉 클렉을 잡아 놓으니까 민으로 바꿨더니 민도 클렉이 뜨네. 또 클렉 넣고 결국에는 지르고 지르다가 야마 돌아가지고 하루 날 잡고 또 용사의 티셔츠를 또 서버 있는 거 거래소 있는 걸 싸그리 아도를 쳐갖고, 예, 5짜리를 그냥 축제를 그냥 개같이 그냥 극딜해가 한 개 튀었어요. 6 3개 7 하나, 6 3개를 다 발랐는데 결국은 다 날라가고 7 하나 뜬 거. 이것도 극적으로 딸피에 떴어요. 이것은 질 엄두가 안 나 지금. 또 시길이 또 말이 많아요. 이게 귀족의 시계를 껐다가 옛날에 코어 스캡터 그거 꼈다가, 아휴, 또 이 잡다 보니까 쿠루마 잡다가 또 나온 거 있죠. 쉘. 쉘은 또 한 방에 또 축제를 했는데 1부터 축제를 했는데 바로 날라가 뿌지. 맛은 맛대로 가고. 이 시길 이게 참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. 결국에는 이것도 클릭이 많아가지고 5짜리를 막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가 결국에는 5에서 뜬 게 번쩍이가 떴는데, 처음 떴는데 이게 6 뜨고 말더라고. 예, 포기했어요. 다음에 누가 7짜리 팔면 살라고, 가격 맞으면. 5 체르토아 영혼 목걸이는 원래는 이제 3짜리를 사가지고 질러가 4짜리를 쓰다가 축질했는데 4 갔다가 4를 쓰다가 현원들이 보타마다 먹은 게 있었는데 2에서 축을 발랐는데 5가 뜬 거예요. 그래서 4짜리를 현원들 주고 5짜리를 <laughs> 갈아탄 겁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. 활용지룡 축을. 근데 축이 별 의미가 없어. 그냥 스탯이 1씩 올라가. 쉽게 말하면 1씩 올라가는데 1 올린다고 또 7 띄운다고 얼마 들어가겠습니까? 요거는 순수하게 제 능력으로 띄운 거. 인페르노 링 0짜리 사가지고 축질 두 방에 5 바로 떴어요. 원샷 했던 거예요. 아직까지 쓰고 있어. 그리고 쿠루마를 잡다가 처음으로 나온 열정의 반지인데, 열정의 반지를 0에서 그때 쉘 나왔을 때 같이 나왔어요. 같이 일렀는데 둘 다 날라갔어. 그래갖고 이제는 가만 생각하니까 열정의 반지가 스탯이 너무 좋은 거야. 방어 3에 스킬장 22 기본 스탯이에요. 4강 해봤자 명중 4 올라가는데 명중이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? 사냥도 그렇고 쟁도 그렇고. 그래서 처음에 질렀는데 날라가고, 그 다음에 또 열정의 반지 나왔는데 현원들이 그때 이제 지르다 하도 날리니까 그냥 지른 다음에 뜨면은 사는 걸로 그렇게 이제 룰을 바꿔가지고 요걸 질렀는데 3이 축지를 딱 했는데 3이 뜬 거예요. 그래서 3짜리를 쓰다가 그때 그 좀 전에 얘기했죠. 그 망토 지를 때 다 날라가가지고 야만 돌아가 반지도 질렀는데 반지가 떴어요. 축을 발랐는데. 근데 1강 뜨네. 4가 됐네. 아휴, 여기서 더 지를 용기가 없네요. 그래서 4로 일단 쓰고 있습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. 이 벨트가 미스릴 벨트 5강짜리 사다가 쓰고 있었는데 현원들이 또 이 베이모스 벨트를 또 많이 먹어놨어. 그래가지고 2에서 축 발랐는데 5 떠가지고 미스릴 벨트 5짜리를 현원들 주고 요걸 제가 쓰고 있습니다.
위세의 팔찌는 원래 가오 위세 둘 다 6짜리였어요. <clears throat> 귀걸이는 둘 다 7이고 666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, 어느 날 마일리지가 쌓였어요. 마일리지 요거 마일리지 들어가서 이걸 산 거예요. 내가. 이 뭐야 이거 계승자의 코인은 뭔지 모르겠는데 좋은 것 같은데 사야 되겠다. 예. 그래서 666 해가 이걸 쓰다가 이게 마일리지가 54만이 차가지고 이걸 하나 구매를 했죠. 요걸 뽑았는데 5가 나왔지. 5 위세 팔찌. 날라가겠지 해가지고 갖다 발랐는데 6이 뜬 거야. 6 두 개잖아요. 그래서 새로 뜬 거는 홀드하고 기존에 쓰던 거를 락을 풀고 질렀어요. 그냥 7이 뜨더라고. 그래서 새로 뜬 걸 또 질렀는데 그건 날라가고, 그래서 7 위세의 팔찌가 된 거야. 이 팔찌는 나 솔직히 6에서 만족하고 손 안 댈라 했거든. 근데 또 사람들이 말이 많아가 짝이 안 맞네 어쩌네 어쩌네. 그때 망토 지른 날에 날라가면서 같이 질렀는데 이 7가오가 정말 갖고 싶은데 날라갔어요. 요것도 질러가 날라가고, 둘 다 40만 다에서가 복구한 게 66은 복구했는데 6가오 팔찌 3개를 다 놓고 또 질렀어. 둘 다 날라가서 열받아가 한 번 더 질렀는데 또 날라갔어. 그래가 세트 하나 사가지고 질렀는데 5가 하나 떠가 그냥 끼고 있어요. 이것도 진행형 ING. 요것도 7 가고 요것도 7 갈 겁니다. 그 외에는 뭐 다 똑같아요.